허위 차용증이라는 그런 허위나 확인되지 않은 용어를 쓰는 것을 주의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
어떤 관계인지 밝히라는 야권의 요구가 좀 있었는데요. 어떤 관계실까요?
이미 다 얘기했던데요. 예, 그 아직 안 읽어들 보셨나 보죠?
돈을 빌려
잘들 읽어보라고 하세요.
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는 오늘 새벽 장문의 에스엔에스 글을 올려 과거 정치자금법 위반 사건을 반박했습니다. 정치검찰의 표적 사정이라며 매일 한 가지씩 공개 설명하겠다고 했습니다. 김 후보자는 이천이 년 서울시장 선거 당시 에스케이로부터 받은 정치자금에 대해 후보이던 저도 모르게 중앙당이 요청했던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. 그런데 기업 후원금의 영수증 미발급 책임을 후보인 자신에게 물은 이례적 사건이라는 겁니다. 김 후보자는 담당 검사를 포함해 누구를 증인으로 부르든 환영이라고 했습니다. 또 추징금과 사적 채무의 혹독한 굴레를 끈질기게 다 갚았다며 이억이 안 되는 재산에 무슨 비리가 틈나겠냐고 반문하기도 했습니다. 국민의힘에서는 허위 차용증을 쓰고 자금을 지원받았다는 의혹도 제기하고 있지만 김 후보자는 확인되지 않은 용어라며 반박했습니다.
허위 차용증이라는 그런 허위나 확인되지 않은 용어를 쓰는 것을 주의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
어떤 관계인지 밝히라는 야권의 요구가 좀 있었는데요. 어떤 관계실까요?
이미 다 얘기했던데요. 예, 그 아직 안 읽어들 보셨나 보죠?
돈을 빌려
잘들 읽어보라고 하세요.
아들과 관련된 의혹도 해명에 나섰습니다. 아들의 미국 대학 입학 과정에 활용할 법안을 발의했다는 아빠 찬스 의혹과 관련해 입법 활동을 대학 원서에 쓴 적이 없다. 내가 그리하도록 했다고 적극 반박한 겁니다.
국민의힘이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에게 정치자금을 제공했다는 의혹이 제기된 강모 씨를 청문회 증인으로 신청하기로 했습니다. 법원은 이천 년대 후반 강 씨가 김 후보자에게 이억 오천만 원의 불법 정치자금을 건넸다고 판단했는데 그 이후에도 김 후보자에게 약 사천만 원을 빌려준 강 씨에게 대가성을 따져 묻겠다는 겁니다.
강 씨는 김민석 후보자의 스폰서를 넘어 김민석과 정치적 자웅동체입니다.
국민의힘 한 인사청문특위위원은 두 사람이 베스트 프렌드인지 악어와 악어새 관계인지 밝혀야 할 것이라고 했습니다. 국민의힘은 현 부인과 전 부인도 증인 신청하기로 했습니다. 김 후보자가 최근 오 년간 의원세비 오억여 원을 받아 추징금 육억 이천만 원을 납부했는데 아들 유학비와 생활비를 감당할 수 있었겠냐는 겁니다. 김 후보자는 조의금, 강연료 등 기타 소득이 있었다고 해명했지만 국민의힘은 언제 얼마를 벌었고 소득 신고는 제대로 했는지 검증하겠다는 방침입니다. 여야 인사청문특위위원은 내일 첫 회의를 엽니다.